그럼 반달을 부르겠습니다. 반달을 우리 같이 불러보겠습니다. 여러분 반달 다 아시지? 이 동요를 많이 부르면은 회초매로 돌아갑니다. 그래서 동요를 많이 불러보세요. 예, 옛날 우리 동요는 어른스럽고 참 좋아요. 어, 명곡이 참 많이 있습니다. 그 중에 한 곡 반달 불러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꽃대에 예수나무 한 나무 꽃피 한 마리 꽃대도 아니 말고 사때도 없이 크게 가기도 잘도 간다 서쪽 나라로 은하수를 건너서 푸른 나라로 푸른 나라 지나선 어디로 가나 멀리서 반짝반짝 비추는 것 샛별이 등대란다 길을 찾아라. 박수! 예, 이렇게만 해도 재미가 납니다. 여러분들도 재미가 나지요? 예. <laughs> 자, 그럼.